오늘은 특별한 손님 한 분이 찾아오셨는데요.
어, 게스트, 게스트.
오는 구월 결혼을 앞둔 예비 신부입니다.
또, 또 결혼해요?
있어요?
오늘 이번 연도 결혼 유행인가 봐.
엄청나다.
최다야, 최다. 올해.
바로 스타셰프 최현석 씨 딸 모델 최연수 씨입니다.
아.
오.
너무 좋아 네가 아무 생각 안 나.
최현석 셰프 딸이 벌써 결혼할 정도야?
모델 출신인데 얼마 전에 기사가 났었어요.
젊지 않나?
아, 그래요?
어, 오셨다, 오셨다.
아, 제가 나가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들어보세요. 아이고, 아이고 너무 아름다우시다. 아이고, 황보라 언니보다 이쁘다.
안녕하세요.
오, 어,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키가 진짜 크시네.
어, 모델이잖아, 모델.
이야.
그러니까.
아니, 최현석 셰프님의 따님이 이렇게 미인이세요?
오, 아, 예, 반갑습니다.
아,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예, 예, 여기, 여기.
예.
어머, 정말 이쁘다. 이쪽에 앉으세요.
네.
와, 키 봐.
야,
역시
대단하네.
앉아, 빨리 앉아야겠다.
빨리 앉아. 빨리 앉아. 바로
야. 그분 나이 차이가 있어요? 좀 어떻게 비슷하신가요?
남자친구요?
예, 예, 남자친구.
띠동갑이에요.
오빠 나이 많네.
네, 열두 살 차이.
많아요.
아, 뭐 적당하네요.
네네네.
서른여덟.
성국이한테 적당.
여기 스물네 살 차이.
아, 네, 저 봤어요.
네, 저도 같은 팀.
네.
근데 결혼한다고 했을 때 좀 이른 나이면 아빠들은 좀 빨리 보내기 싫어하잖아요. 어땠어요, 반응이?
아무래도 이제 가족들도 그렇고 다들 이제 많이 반대하셨죠.
반대했구나.
반대.
또, 또 연예인이기도 하고.
근데 어떻게 그 허락을 받아요?
이제 남자친구도 계속 노력하고 하면서 이제.